자, 알로하 알로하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칼날 태풍이라는 스킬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아, 강좌라기보다는 이제 다음 시즌에 높은 확률로 회오리바람 스킬이 너프가 될 게 뻔해서 이제 회오리바람 대체제로 쓸만한 기술, 네, 칼날 태풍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만약에 이게 뭐 반응이 좋으면은 다음 시즌 스타터 빌드로 제가 설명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네, 피해 자세, 그 다음에 모래 자세 두 가지로 이 공격 방식이 바뀌게 되는데요. 일단 피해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다 보면은 어, 붉은 원 같은 게 이렇게 그려지죠. 이 붉은 원 안에 있으면은 공격 속도가 점점 빨라지게 되면서 상대방에는 출혈 효과를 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아 그래서 이게 이제 보스전에 자주 쓰이는 자세죠. 대신 이제 반대로 모래 자세는 보스전이 아니고 매핑용으로 많이 쓰는데, 모래 자세에서도 이렇게 원이 그려지게 됩니다. 근데 그 모래 안에서 어, 이동 속도가 증가되는 그런 효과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매핑을 빨리 할 수가 있게 되고요. 뭐 편의성에서는 당연히 뭐 사이클론의 회오리 바람에 비하면은 그렇게 좋지만은 않지만, 만약에 다음 시즌에 이 회오리 바람이 너프가 되면은 그래도 어, 강력한 대체제로 각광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은 매핑은 이제 모래 자세 때문에 매핑대로 좋고, 그 다음에 보스전은 피해 자세 때문에 보스대로 좋고, 그래서 사실 단점은 그렇게 없어요. 대신 회오리 바람이 워낙 좋다 보니까 이제 좀 묻힌 케이스인데, 뭐 지금 보시면은 데미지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끼고 있는 아이템이 달의 소, 달의 소 갑바에다가 그 다음에 나머지 세팅은 제가 원래 회오리 바람에 끼고 있던 그 세팅과 그렇게 다르지 않은데, 이제 스킬젬에서는 칼날 폭풍, 그리고 분쇄 보조, 근접 전투 보조, 근접 물리피해 보조, 꿰뚫기, 그리고 포악한 보조 이렇게 연결을 해 놓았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제가 이전에 올렸던 회오리바람 빌드처럼 이제 꿰뚫기를 그대로 사용을 하는데요. 일단 요번 밀리 빌드에서 꿰뚫기가 너무 사기이기 때문에 다음 시즌에 아마 꿰뚫기도 잘못하면은 네, 너프를 받을 수도 있긴 해요, 사실. 자, 그래서 보시면 제가 모래자세를 쓰게 되는데, 모래자세 쓰면은 피해 자세보다 조금 더 범위가 넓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시 피해 자세로 돌아와서 지금 때리고 있는데, 이게 공격 속도가 올라가다 보니까 이 원 안에 있으면 지금 데미지를 위해서 보스전에서는 확실히 이 피해 자세가 훨씬 도움이 많이 되죠. 그래서 모래 자세로 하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이 모래 원이 생기잖아요. 이게 가-, 살짝씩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 움직이는 궤도로 따라서 이제 걷게 되면은 이동 속도가 굉장히 좀 빨라져요. 그래서 조금 더 빠른 매핑을 돌 수가 있게 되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사이클론에 비해서 그렇게 매핑도 크게 뒤처지지는 않아요. 뭐 물론 사이클론은 그냥 휘리휘리 돌리면서 그냥 어 이리저리 점프만 해대면은 그냥 다 죽기도 하는데, 칼날 태풍이 그에 맞서서 그렇게 뭐 뒤처지지는 않는다라는 걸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렇게 보스 일 대일 단일 대전 할 땐 다시 피해 자세로 엄청나게 빠른 공격 속도로 지금 때리고 있죠. 이게 아마 달의 소 갑바 때문에 이 맹공 효과에다가 포션 효과에다가 이 피해 경로에다가 발 가속에다가 이렇게 공격 속도 올려주는 효과는 전부 다 받고 있어서 아마 그래서 지금 공격 속도가 엄청나게 빠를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세팅만 제대로 돼 있다면은 사이클론에 비해서도 그렇게 데미지 면에서도 그렇게 차이는 안 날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 아마 회오리 바람으로 이 쉐이퍼 잡는 거를 제가 보여드렸었던 것 같은데, 영상으로. 그 영상이랑 비교를 막상 해봐도 그렇게 차이가 별로 안 나요. 이 쉐이퍼를 깨는 데까지 클리어 시간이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기 때문에 이제 회오리 바람이 너프가 되면, 너프가 안 되면은 뭐 최고 좋긴 하지만 너프가 되면은 최고로 좋은 대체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물론 회오리 바람만 너프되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밀리가 어, 다 너프될 수도 있는데요. 사실 지금 시즌이 막바지기도 해서 제가 컨텐츠를 올릴 게 사실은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조금 있다 보면은 삼 점 팔 버전 어, 새 리그가 시작이 되기도 하고 해서 새 리그가 오픈이 돼도 너프를 받지 않을 만한 그런 빌드들을 제가 어, 스타터 빌드 위주로 또 업로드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솔라가드 네크로맨서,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칼날 태풍 등등 어, 많은 빌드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일단 솔가네크는 지금 아직 키워보고 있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다음 시즌에도 너프 받을 만한 건덕지가 없기 때문에 이게 우벌더까지도 가능한 빌드 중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제가 막상 직접 키, 키워보는데도 그게 크게 느껴집니다. 별로 투자를 안 했는데도 데미지가 굉장히 세기도 하고 어, 매핑도 굉장히 빠른 편이라서 이거를 아마 우선적으로 보여드릴 것 같은데, 솔가네크도 전부 다 키우고 장비 세팅까지 끝나게 되면은 우버엘더 잡는 영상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지금 마지막 페이지죠. 네, 지난번 사이클론에 비해서 그렇게 뒤처지지 않는 쉐이퍼 클리어 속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아무튼 지금까지 회오리바람의 대체제가 될 확률이 높은 우리 칼날 태풍 빌드로 돌아온 알로직이었고요. 더 많은 패스오브엑자일 관련 컨텐츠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제 채널을 꼭 구독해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